신차 견적을 쉽게 생각하셨다면 그 순간 이미 손해 계약이 진행된 겁니다. 여러분은 수입차 프로모션 구조를 알고 계신가요? 신차 구매의 핵심은 바로 프로모션 할인율입니다. 할인폭이 달라지면 같은 벤츠 차량이라도 실제 가격 차이는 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온라인 견적을 받을 때 업체들이 자주 사용하는 판매 기법과 그 함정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벤츠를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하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할인율이 높은 재고를 잡지 못하면 결국 비싼 조건으로 계약하게 되죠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딜러서별 보유재고와 혜택이 모두 달라 소비자가 직접 비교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특히 온라인 견적 요청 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를 통한 계약은 수수료와 부정확한 정보로 인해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함에 벤츠 로고가 없다면 중개 업체입니다. 저희는 벤츠 공식 딜러 세곳과 함께 상단부터 출고까지 확실히 책임집니다. 이달 벤츠코리아 기본 조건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공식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GLE와 S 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들러사빌로 평생 엔진오 쿠폰과 워런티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c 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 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E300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 지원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CLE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 출고 재고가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JLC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둘러서별로그 수량만 남아있고 AMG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더 여유 있습니다. GL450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 클래스는 법인 플릭 가능하고 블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500에서 1000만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영상 올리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 캡텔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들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들러사에 소속된 공식 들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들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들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맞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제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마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은 이유는 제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제육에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수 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루만 미뤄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하시면 저희 공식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3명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다양한 구매 방법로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의 숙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레이입니다. 이 공식 딜레이에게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